오늘 또 이천이십 년에 대한 질문을 갖고 왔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. <laughs> 던져 보세요.
선생님은 신점만 보시니까 어, 정확한 답변을 바라지도 않거니와 <laughs> 이거는 그냥 간략적인 선생님 삘에, 삘에 의존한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그렇죠. <laughs> 응. 음. 음, 순간적인 즉흥.
음.
음, 알겠어요. 해볼게요.
선생님, 그러면은 내년에 차를 사면 좋을 띠가 있을까요?
<laughs> 음. 네.
띠와 시기.
음, 차를 구입하면 좋은 거?
음, 신차.
신차를?
음.
신차 같은 경우는, 음, 보자. 말띠 일단 좋고요.
음.
어, 말띠 좋을 것 같고요. 어, 돼지띠도 좋아요.
돼지띠도?
어, 대신 근데 돼지띠는 초반에는 사면 안 될 것 같아.
아, 약간 후, 후달에.
음.
후달?
후다리를, <laughs> 후달.
<laughs>
뭐가 후달려. <laughs> 음, 음, 후달이라기보다 이제 봄이 일단 지나야 돼요.
음.
봄이 지나서 샀으면 좋겠고, 어, 이제 중간 달에 샀으면 좋겠어요. 중간 달 쉽게. 어, 이거는, 음, 글쎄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, 이 돼지띠가요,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돼지띠가 행운을 좀 얻어먹을 수도 있고 좀 더 활발해질 수도 있어요.
아. 음.
어, 그래서, 어, 이천이십 년에는, 어, 이 돼지띠가 이제 중간 달 이제, 음, 봄 넘어가면서, 어, 이제, 어, 여름, 늦, 늦여름 말고,
음. 초여름.
어, 봄부터 해가지고 봄 지나가면서부터 좀 애매할 수 있는데, 봄 지나가면서부터 해서, 음, 초여름, 중여름?
음.
<laughs> 중여름.
중여름.
어, 그때까지.
아, 약간, 약간 핫할 때.
어. 음, 그때, 그 상간에 사게 되면은, 어, 또 흰차가 좋아.
흰차.
음, 다, 말은 지 맘대로.
돼지는 흰차고 그럼 말은? 지 맘대로, <laughs> 꼴리는 대로.
<laughs> 왜냐면, 음, 말은 지금 내가 볼 때는 확률적으로 가장, 어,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거를 계기로, 왜냐면은 이제 말띠만이 아니고 이제, 어, 이제 차를 산다던가 이런 거는 문서거든요.
음.
어떻게 보면 이제 집 사는 것처럼 문서에 해당이 돼요.
음.
근데 이 문서를 어떻게 잘 잡느냐, 잡지 마느냐에 따라서 내 운이 변화가 이제 확 오는 사람이 있고, 어, 또 좋을 것도 확 망하는 사람도 있어요, 이게.
음. 음.
그래서 이런 얘기 있잖아. 왜 개새끼가 지고 그래.
음.
이제, 어, 나 이 집 이사 가고부터 잘 돼. 이, 이, 이 집 사고부터 안 돼. 막 이런 것들.
음.
차를 사도, 어, 차 사고 나서 계속 사고가 나. 아니면 나 이 차 사고 나서부터, 어, 나 잘 돼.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, 어, 일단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말띠분들. 어, 말띠분들은, 어, 좋아요. 어, 내가 볼 때는. 다, 그렇다고 말띠분들 다 사시면 안 되고, 이제 통계적으로 보자면 제일 가능성을 높은 거를 얘기를 드리면, 이제 말띠가 새 차를 사시면 좋고요. 음. 또,
그렇다면 아까 집 얘기가 나왔는데 집을 사면 좋을 때는요?
음. 집, 택배가 와서 그렇구나. 집 사면 좋은 거는 범띠.
범띠.
범띠 좋고요.
네.
아, 용띠도 애매하긴 한데 용띠는 좀 참어.
음,
내 운이 조금 더 상승할 때까지. 왜냐면 드는 운이 있는데 어, 그걸로서 그냥 무마되지 않게 그냥 어, 용띠분들은 조금 참았으면 좋겠고, 이제 용띠분들은 이제 어, 결혼할 수 있는 어, 그 시기가 조금씩들 와가세 왔어요.
음, 음.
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그거 생각해서라도 조금 참아요. 참고 음,
그러면은
개띠도 참 문서운이 조금 들어요. 들기는.
음, 달로 치자면 몇 월 달쯤?
응. 개띠?
음,
팔월, 시월.
팔월, 시월.
응.
어.
문서.
그럼 집을 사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건 결혼인데, 그럼 결혼하면 좋은 띠든 뭘까요?
응. 띠. 쥐띠.
쥐띠?
어, 쥐띠도 결혼하면 괜찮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띠가 무슨 띠랑 만나서 결혼하느냐, 매덜생이 매덜생과 만나서 결혼하느냐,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해당이 돼야 되겠지만, 이제 넓게 봐서 그냥 얘기를 하자면은 쥐띠 분들이 결혼하면은 괜찮고요.
음, 네.
내가 볼 때는 이건 내가 괜찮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, 어, 이제 내년에는 이제 차든 결혼이든 양띠 분들이 많이 하실 것 같아. 어, 근데 이제, 음, 많이 한다 그랬지 좋다 그러진 않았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많이 하실 분들로 보이는 게 이제 양띠 분들이고, 어, 내가, 어, 결혼해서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쥐띠인 거고, 어, 많이 할 것 같은 사람은 양띠인 거고, 이거랑 차이 틀려요.
음, 음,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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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<laughs> 벌써 난리, 그러면 안 되는 거고, 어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어, 뱀띠 분들은 갑자기 얘기하지만 뱀, 뱀띠 분들은 올 삼재만 지나면은 어, 운이 나는 좀 팍 핀다고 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노여들 마시고, 왜냐면 뱀띠 삼재가 요번에 너무 안 좋다는 얘기가 많이 어, 나와가지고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, 어, 요번 삼재 잘 넘어가면요, 어, 내가 볼 때는 당분간은 확 좋다고 봐요. 어, 이제 많이 힘들었던 사람도 이제 확 이렇게 어, 이럴 수 있으니까 걱정들 조금 덜 하셨으면 좋겠고, 응.
음,
또 이제 닭띠분들은 아홉 수에 또 삼재거든요. 그죠?
네.
어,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막 다들 막 인상들 찌푸리시고, 또 실제로도 손님 중에 음, 정말 정말 잘 살고 막 진짜 뭐 알아줄 회사 이런데 평생을 또 잘 살아왔어. 근데 한순간에 망했어요. 그런 분도 계셔.
왜요?
이 삼재에 아홉 수가 겹치면서
아, 안 풀렸구나.
안 풀었죠. <laughs> 근데, 근데 이제 어, 뭐 삼재라고 다, 다 풀어야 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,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게 풀어야 될 분은 풀어야 돼. 너무 아니다 하지 말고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고. 그러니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제 망한 분들도 계셔. 근데 이분네는 어, 이건 참 이렇게 나 욕먹을 소리 수도 있는데, 어, 아홉 수 이 삼재가 이 닭띠분들이 끝나시더라도 어,
여파가 좀 있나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조금 아, 나 이제 끝났으니까 막 바로 뭐 해야지. 어? 바로 이렇게 해야지. 이거 하지 마셨으면 좋겠어. 당분간은 조금. 왜냐면 그게 좀 끌고 갈 수가 있어.
음,
끝나도. 그래서 조금 자중. 음, 조금 자중은 좀 하셨다가 어, 그랬다가 해야 되고, 일단 음, 차는 사지 마세요.
음, 자중, 자중.
다 폐차나 다 개박살나죠. 그러니까 하지 마시고. 닭띠분들은. 음. 음.
그러면은 취업이 잘 될 것 같은 띠는요?
취업?
네, 요즘에는 뭐 연령대에 상관없이 취업이 일자리 문제로 고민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
토끼띠, 용띠, 음, 말띠, 양띠.
토끼띠? 용띠?
어, 그래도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올해보다는 그래도 좀 직업적으로 조금 잘 될 것 같은 띠들, 아니면 뭐 직업이 없었는데 직업이 생기기, 생기든 바꾸든 이동이, 이게 이천이십 년에는 조금 다른 해보다는 조금 활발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다행히도 띠도 음, 더 확률이 더 많지, 종류가 더.
음,
근데 이제 음, 그렇게 있고, 음, 대신에 어, 용띠는 음, 잘 선택해라고 말하고 싶어.
잘.
왜냐면, 음, 왜냐면은 어, 이동을 했다가 금방 그만두게 된다든지, 어, 요런 것들.
음,
어. 내 마음이 변하든 누가 뭐 뭐라 그러든 안 맞든 어쨌든 간에 한 군데서 오래 못 붙어 있고 자꾸 이동하게 될까 봐.
음,
운이 살아나는 거는 맞는데, 그러면 결정을 확실하게 해서 딱 집어가지고 그거를 내 걸로 만들어서 더 크게 해야 되는데, 어, 그러니까 쉽게 막 마음이 안정이 안 됐던 사람이 마음이 이렇게 탁 안정이 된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. 응. 어제 체했었잖아. 그럼 오늘 체하지 않게 천천히 밥을 먹어야 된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좀 신중하게 해서 골랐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러면 나는 어, 내년엔 그래도 용띠분들은 좀 그래도 얻어먹을 게 많지. 응.
선생님, 그러면 갑자기 궁금한 게 내년에 어느 지역 땅이 제일 값이 오를까요?
응. 네. 호호. 아, 이런 거는 참 말하기가 애매한데 그냥 크게 크게만 볼게요. 그냥 물어보시니까.
응, 응.
충청도, 응, 경기도, 충청도.
충청도?
근데 이거는 뭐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 거기서도 어디 이래야 되는데 너무 지역이 많잖아, 그거는.
응, 그쵸.
응.
딱 생각나는 지역.
뭐 이건 수원 쪽은 뭐 원래 뭐 그럴 텐데 그래도 수원 쪽이 좀 뭔가가 활발해질 것 같은 거는 보여요. 수원, 고 근처 지역, 화성, 음, 이런 식으로 어, 그런 지역은 조금 뭐가 뭐가 더 좀 될 게 있다든지 뭐가 시작이 되든 뭐가 개발이 되든 뭐가 어쨌든 간에 어, 조금 괜찮지.
음, 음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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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, 좋아요. 분양하러 갑니다.